여러분, 좋은 친구만 찾을 수 있다면 얼마나 행복하겠습니까? 그래서 시드니 스미스는 말합니다. 삶은 우정에 의하여 풍성해진다. 사랑하고 사랑받는 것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최대의 행복이다. 여러분, 이와 같이 좋은 친구는 함께하면 힘이 납니다. 좋은 친구는 함께하면 도움이 됩니다. 근데 오늘 말씀에 보면, 성경에서 보면 친구하면 떠오르는 사람들을 나오는 것입니다. 그들은 다윗과 요나단입니다. 다윗에게 요나단은 너무 좋은 친구였습니다. 하나님은 이 다윗을 왕으로 세울 때까지 요나단을 통하여 다윗에게 힘이 되어주고 도움을 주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좋은 친구를 통하여 여러분에게 힘을 주시고 도움을 주시고 위기를 이기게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환경이 열악해도요, 좋은 사람이 있으면 힘을 얻어요. 하나님은 좋은 사람을 통해 일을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왜 내 주위에 좋은 친구가 없냐? 여러분이 좋은 친구가 아니어서 그래요. 좋은 친구가 되려면 그 사람이 편이 되어줘야 돼요. 편이 되어준다는 건 뭐예요? 내가 그 사람에게 칭찬해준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편이 되어주는 사람 단 한 명만 있어도 인생은 살아갈 만한 가치가 있어요. 내 주위에 그런 사람이 없다라고 말하지 말고 내가 그런 좋은 친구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렇게 하면 반드시 주위에 사람이 몰려와요. 칭찬의 말을 하십시오. 편이 되어주는 말을 하십시오. 좋게 말하십시오. 그리고 누군가를 좋아하세요. 사랑해 주세요. 내 안에 있는 주님의 사랑으로.